자, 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오전 시황 쇼츠로 좀 전해드렸는데 오늘은 좀 일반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할 얘기가 많아서. 예. 자, 일단 삼성전자 실적이 나왔는데 뭐 시장 사실 가이던스보단 좀 잘 나온 거예요. 뭐 마이너스 9천억 얘기까지도 있었습니다. 예. 자, 2분기 매출 60조, 전년 대비 좀 떨어졌고 당연히 영업이익은 6천억, 근데 마이너스 9천억부터 뭐 8천억까지 다양하게 있었죠. 그렇게 보면 평균치로 보면 가이던스, 평균치로 보면 좀 잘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14년 만에 최저치예요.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겠죠. 반도체 쪽이 안 좋은 건 잘 알고 계실 거고 3분기부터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겠죠. 예. 자, 보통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지켜내야 되는데 매도 물량은 나오고 있어요. 뭐 프로그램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외국인 창구에서 좀 많이 나오네요. 노무라 시티그룹 이쪽에서 매도 물량이 좀 쏟아지고는 있습니다. 예. 자, 제가 7만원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7만원 가면 지수도 2500에 접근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2525를 최저점으로 일단 말씀드렸죠. 자, 결국엔 2525 부근을 찍었어요. 2526포인트에서 꼬리는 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선물 흐름을 보시면 아직 완전히 저가를 잡았다 이제 라고 보기는 아직은 일러요. 아직은 좀 이른데 오후 들어서 또 급격하게 또 물량이 추가로 쏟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좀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증시도 보면 사실은 오늘 막 고용지표가 최악이다, 이렇게 해서 빠졌다고. 물론 국채 금리는 올랐습니다. 10년물도 2% 넘게 오르긴 했지만 사실은 무엇보다 지금 약간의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M자를 좀 그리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도 물론 더 강하면 이쯤에서 21선에서 한번 리슈팅이 나오겠지만 지금 뭐 상승 모멘텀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더 쉬었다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흐름으로. 자, 이제 나라마다 막 각계로 나가죠. 근데 똑같은 건 미국 시장 폭락하면 우리도 함께 무너지는 거는 그 패턴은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형주들 뭐 거의 전멸이고, 일단 2200, 525가 오늘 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지켜내는 게 중요한 게 사실 아니에요. 문제는 이번 흐름에서, 이번 조정 흐름에서 어디서 리턴하는 거냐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자, 모양으로 좀 베리게 되는 모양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통 그러면 적어도 이거 앞단에서 서야 돼요. 거기가 마땅한 자리가 한 2500포인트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121선을 지지 테스트를 해볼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2500으로 쏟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2500도 한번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CPI가 나와요. 예. CPI 잘 나오고 이러면 또, 예, 뭐 당연히 잘 나와야 되겠지만, 예, 지난 달에 4%가 나왔죠. 4.0 미만으로 나와서 미국 증시가 그거 핑계로 또 한번, 예, rewinding을 해준다면 우리나라 증시도 좀 2500 만나지 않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거리가 지금 너무 가까워졌죠. 예. CPI는 12일인데 너무 가까워요. 예. 자, 어쨌든 2500까지 닿는다라고 가정하고, 그리고 최선의 선택은 2200, 525. 예, 오늘 찍었던 여기까지만 하고 리턴이 나오는 방법이 가장 좋죠. 예. 근데 예, 음봉이 하나 더 쏟아질 가능성도 조금 열어둘 필요는 있어요. 예. 자, 3, 5, 7, 10 아시죠? 예, 그 법칙. 예. 자, 코스닥인데 코스닥도 사실 내용은 더 안 좋습니다. 코스닥이. 예. 에코프로 빨이죠. 에코프로 듀오 빨인데, 자, 시장에서 어제도 그제죠. 25%가 에코프로로 집중이 됐어요. 거래대금에. 자, 에코프로 오르면 지수는 그래도 방어는 하죠. 근데 종목들은 하락 종목 훨씬 많아요. 자, 그럼 에코프로 급락하면 그럼 다른 종목들이 오르나요? 그렇지가 않아요. 또 예. 함께 무너지는 패턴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만큼 시장에 지금 자신감과 확신이 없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자리 865, 그 최악은 854예요. 일단 865는 한번 깼고요. 잠깐 초반에. 예. 자, 뭐 그래서 일단은 865 안에는 들어는 왔어요. 지금. 예, 요 사이에. 예, 오히려 저는 선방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코스닥은. 근데 그게 뭐 에코프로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오늘 무너지면 854까지도 무너지려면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854까지도. 예. 자, 그러면 코스닥은 어디서 멈춰야 되냐. 근데 코스피랑 그림이 다르죠. 코스피는 이건데 코스닥은 이거예요. 여기를 못 높였죠. 이게 수렴 형태란 말이에요. 예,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방향성은, 예, 그러니까 지지점의 방향성은 여기를 깨면 사실 안 돼요. 854를 깨면 안 됩니다. 예. 깨지 않고 최대한 61선 근처에서 붙여서, 오늘 저점이죠. 오늘 저점이나 혹은 860 정도 여기서 붙여서, 예, 끝내야 돼요. 그리고 요렇게 초킹해서 요렇게 한번 튀어 올라가야 됩니다. 예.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최대, 예, 베스트 시나리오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코스닥 그럼 여기 무너지면 850까지 그냥 무너진다면, 예, 얘는 추가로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어찌됐든 에코프로는 지금, 예, 누가 뭐래도 버블이에요. 누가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그죠? 예, 누가 뭐래도 버블인데, 이게 추가 상승 못 해주고 한번 쉬어간다 그러면 코스닥은 뭐 걷잡을 수 없다는 거죠. 예. 자, 근데 만약에 코스닥 이제 에코프로가 떨어지는구나. 그럼 못 갔던 종목들 모두 다 수급 들어와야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게 좀 문제가 된다는 거. 예. 만약에 진짜 코스피처럼 코스닥이 121선을 체크한다? 코스피는 얼마 안 남았어요. 121선. 좀만 30포인트밖에 안 남았죠. 근데 코스닥은 121선이 꽤 멀어요. 여기까지 무너지면 예, 차트들 많이 망가지겠죠. 그죠? 예. 그러면 이 관점에서 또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지루한 싸움이 또 계속된다는 거. 예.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지금 그런 뭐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다 팔고 다시 사요. 그거는 지금 현명한 질문이 아니에요. 그죠? 예, 어떤 장이라도, 예, 어떤 장이라도, 예, 뭐 만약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예. 자, 그러니까 급등했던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 여기 꼭지에 사면 탈출을 못할 확률이 크죠. 그죠? 예. 그런데 뭐 이런 데서 사면 예, 본전에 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다 그런 포지션이에요. 물론 조정은 나옵니다. 어떤 종목들인지 장 안 좋으면 조정이 나오죠. 물론 오르는 날도 있지만 확률상으로 내리는 종목이 훨씬 많기 때문에 예, 오른 종목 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예, 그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똑같습니다. 폭락장이나 상승장이나 예, 그 중요한 그러니까 라이트 포지션이라고 하죠, 우리가. 예, 라이트 포지션에서 사지 않으면 똑같다는 거예요. 예, 차이는 거기서 안 사면 예, 빨리 가기 위해서 사면 고통은 커진다. 예, 그리고 본전에 못 나올 확률이 있다. 근데 눌리면서 사면 예, 고통은 똑같지만 그래도 나중에 본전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포지션을 잘 선택하셔야 돼요. 예, 포지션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운 장이고 예, 상당히 힘든 관점이라는 거. 예, 최대한 조정이 짧게 끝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꼬리 조금 더 다는데 예, 코스닥은 지금 별 의미가 없어요. 코스닥 꼬리 다는 거는. 예, 근데 코스피가 일단 좀 살아야 돼요. 살아서 예, 최대한 오늘 아까 예, 아침에 말씀드린 2525를 오늘 이탈하지 않고 오늘이 저가가 마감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장중에 조금 더 보충해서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